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선포기도문. 멸망이 아니라 영생. 감사. 주여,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멸망의 길을 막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회개. 주여, 작은 고난 앞에 그동안 받은 은혜를 망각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믿음 갖기를 간절히 원하지 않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신앙과 불신앙의 분기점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하나님과의 진실한 사귐을 갈망하지 않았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결단. 주여, 이제부터 상식적으로 이해하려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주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해 피 흘리셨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나 자신의 편리함 때문에 쓴 그 가면을 벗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죄에서 해방된 자유를 풍성히 누리며 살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구원에 관한 소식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명령, 선포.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조건은 믿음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을 때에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영생의 조건은 믿음이지만 믿음의 조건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진실로 믿기를 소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 믿음은 먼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근원적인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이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보내셨다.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다. 아담의 범죄는 모든 사람을 원죄 아래에 가두었지만 예수님의 피는 모든 죄의 굴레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 종민아, 너는 죄악에서 방황하는 심령들을 주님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삶을 살지어다. 아멘.